안녕하세요. 행복한 꽃현아다육입니다. 이번 시간은 아, 쪼꼬앤 마야다육의 언박싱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 오랜만에 또 새로 사장님께서 어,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요. 제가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또 이렇게 쪼꼬의 마야다육의 창들로 가득 채워갖고 왔어요. <laughs> 어, 쪼꼬의 마야다육을 여러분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직접 재배를 하셔가지고 어, 여러분께 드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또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에 어, 그 또 새롭게 준비를 해주시고 그 색깔도 예쁘게 좀 들어가지고 음, 두 가지로 해서 제가 그, 어, 데리고 왔는데, 요게 이제 십오 종 이번에, 와, 이번에 너무 좋아요. 색깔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너무 좋아요. 오천 원이 안 될 금액으로 사실 수 있고요. 요거는 이제 고급종으로 해서 오 종으로 어, 다른 데서는 구매할 수 없는 창들로 해서 어, 또 새롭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고 소개를 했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골라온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오 종부터 보여드릴게요. 오 종. 오, 이거 그 쪼꼬에서 베스트 품종이라고도 할 수 있을 그런 아이, 어, 자부심이 대단한 아, <laughs> 그런 아이. 어, 요 아이, 요 아이. 유리젤. 아, 쪼꼬 명품 다육. 가운데 언제 젤리 되나 했더니 지금 되고 있어요. 얘는 찬바람이 불어야 젤리가 되더라고요. 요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사이즈가. 이거는 이제 개당 만 원씩 데려가는 거예요. 십삼 센티미터는 나오네요. 자, 유리젤이 너무 이뻐요. 얘는 일 번이에요. 일 번 세트 일 번으로 해서 주문하시면 요 저랑 똑같은 게 가거든요. 가격 오만 원. 어, 오만 원에 이 아이를, 어, 데려가실 수 있어요. 데려오실 수 있어요. 유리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얘는 이제 카라카라라고 색깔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. 그 전에 이게 명품 이제 사이즈 큰 거 좀 가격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작게 달궈진 것도 예뻐요. 이것도 이제 크게 대형적으로 키울 수 있는 거예요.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신상 쪼꼬의 다육이에요. 쪼꼬, 쪼꼬 다육의 다육. 자, 요거 카라카라 개당 그 만 원에 가져오시는 거랑 똑같아요. 투모로우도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. 이렇게 놀놀하니 손톱 끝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색깔이 나오거든요. 요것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. 요런 명품들을 그냥 만 원에 들어가시는 거예요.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이제 물을 먹으면 더 먹으면 더 크겠고 분갈이도 요거보다 이제 더 큰 화분에 하시면 대형적으로 클 거예요. 입, 잎성이 완전 잎장 색깔이 노랗죠. 덩군 화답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. 야, 이것도 만 원. 네, 이제 가져오는 거랑 똑같고, 또 쪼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두견화잖아요. 이거는 이제 대품 뭐 다 중품 다 있는데, 야, 이렇게 이쁜 색깔, 진핑크 색깔 내주는 환엽성을 가진, 그러니까 얘랑 같은 빛감을 가졌어도 수형이나 모양이 좀 달라요. 살짝 얘는 더 동그랗죠. 어, 얘는 좀 뾰족하고 끝에 부분이. 자, 요거는 쪼꼬의 두견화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빼, 빼놓을 수 없는 거죠. 요거는 어, 빅토리아. 아, 이것도 뭐 사이즈 키워놓고 대품으로 키워놓으면 색깔이 밝은 보라로 너무 이뻐요. 잎성도 동글동글하고 손톱 끝도 이렇게 있고. 요 정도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 십오만 원인가 <laughs> 처음에 나왔을 때 그렇게 귀한 품종, 어, 가, 가치 있는 명품종이었답니다. 지금도 명품인데 이제 가격을 착하게 사장님께서 해드리는 거고, 빅토리아예요. 음, 다른 데서는 구매할 수 없고, 만약에 있다면 아마 쪼꼬에서 데려왔을 거예요. 자, 요거까지 해서 오 종. 일 번을 선택하시면 오만 원 이제 무료 배송을 받을 수 있는 요 품종이랑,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십오 종인데 칠만 원, 칠만 원 하나에 오천 원 안 되는, 택배비 오천 원도 안 돼요. 이것도 명품이에요, 다. 이제 아시는 품종도 있겠지만 모르는 품종도 있고 그렇거든요. 요거는 인디안 바손인데 이거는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인디안 바손은 이제 노란색 사과 빛깔로 나오는 건데 입성도 원체 커서 대형적으로 키워놓으면 멋있어요. 포스가 남다르죠. 십 센티미터 넘죠. 인디안 바손 하나 들어가고, 이런 아이들을 뭐야, 인디안 바손 두 개나 갖고 왔어? 뭐 하나 빠진 거야. 뭐 하나 빠졌는데요. 어, 인디안 바손 두 개나 갖고 왔네. <laughs> 내가 뭔 살아, 뭔 살아. 인디안 바손이 아니에요. 뭔가 빠진 거 한번 찾아볼게요. 지니가 빠진 것 같아. 아니다, 지니 있는데 뭐가 빠졌지? <laughs> 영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아무튼 이거 말고 다른 품종으로 가요. 저는 이거 실수로 두 개를 <laughs> 갖고 왔네. 자, 그 다음에 음, 쪼꼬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백조. 와, 이건 다른 데서는 살 수도 없어요. 여기 이제 파랑색 빛깔 핑크색으로 나오면서 이제 이, 어, 백봉의 입성을 가지고 있는데 사이즈도 너무 좋죠. 야, 분갈이 빨리 해줘야겠습니다. 자, 요 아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음, 레드 타이거 마리아. 아, 레드 타이거 마리아. <laughs> 이렇게 예뻐요. 이게 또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근데 이거를 오천 원도 안 된 금액에 데리고 오실 수 있어요. 이제 세트 모듬인데 십오 종으로 해갖고 지난번보다 완전 저렴하게 개당 만 원씩 판매됐던 것도 있습니다. 이거 간치, 맑은 간치가 이렇게 예쁜 색을 냅니다. 이제 시작이에요. 또 대품으로 키우는 거 너무 멋있죠? 저기 대품 하나 있는데 저한테도 그래도 자꾸 품어요. <laughs> 자꾸 가져오게 되네요. 자, 요 아이. 그 다음에 자, 프랭크 스포, 스포클론인데 환엽이에요. 환엽. 요것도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완전 환엽이고 대형으로 키우면 좋고, 음, 물들여주면 빨간색으로 나오는 요 아이도 키워놓으면 진짜 멋있어요. 창이라고 다 같지 않아요, 여러분. 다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렇지 않아요. 다 모양이 다르잖아요. 깔끔하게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여름이나 겨울이나 강해요. 어, 이건 파라오 노란색으로 색깔 내주는 거거든요. 새벽별 닮았는데 약간 얘가 더 노란색, 밝은 살구색으로 나옵니다. 자, 요거 파라오 들어가고, 대품도 저 키워봤는데 진짜 멋있는 노란색의 빛감이 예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레드 다이아몬드. 요것도 한때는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높였죠. 빨강색에 동글동글한 수형, 어, 좀 약간 동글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빨간, 진빨강의 색깔을 내줍니다. 어, 요 아이 들어가요. 이런 거를 다 명품이에요, 명품. 이런 거를 오천 원이 안 되죠. 칠만 원이니까 열다섯 개니까. 그다음 이거는 지니.
진도 이번에 사이즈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작은 것만 제가 봤었는데 이번에 좀 큰 사이즈가 들어와가지고, 아, 큰 사이즈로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진이 잎성 모양이 완전 알라딘처럼 동글수란 불꽃 모양 수영을 해주는 그런 아이고요. 그 다음에 뭐가 하나 빠졌을까? 뭐가 빠졌지? <laughs> 봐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골든글러브. 골든글러브 노란색 황금색으로 내주는 거거든요. 잎성이 오그라들어요. 홀리데이처럼 공 수영을 하는 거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름표도 안 가져오고 막 그랬네요. 야가 샹기니아. 샹기니아인가? 어, 이름, 이름 모르겠다. 샹기니아 아닌가? 어, <laughs> 이름표를 왜 빼놓고 왔어? 바빴나 봐요, 제가. 요것도 직접 재배가 된 거고요. 고급 명품종이에요. 음, 요것도 있고요. 새로운 품종, 없는 품종들이 많을 거예요. 쪼꼬에서 키우는 창들은 다른 데서 판매가 되지 않아요. 이거는 머큐리. 어, 머큐리, 오, 이쁘죠? 손톱끝이 아주 까마면서 이렇게. 이 머큐리도 어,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어, 레드 크라운. 얘는 레드 크라운 빨갛게 색깔을 내주는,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어, 맑은 빨강 색깔 나오는, 잎성이 좀 환엽성보다는 약간 새엽에 가까워요, 지금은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농장에서 데려온 건데 요거는 환엽 스텔라인데요. 어, 동글동글하게 어, 롱기시마 교배종 진 빨강 색깔, 잎성은 되게 환엽이죠. 짧아요, 단엽이에요. 요건 다른 농장에서 가져온 건데 요거 드리고, 그 다음에 엔젤 크라운. 엔젤 크라운은 여기 거. 이것도 저는 물든 거를 처음 봤어요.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. 핑크 꽃 그 끝에 손톱을 주면서 약간의 붉은 톤으로 색깔이 바뀌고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는 이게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육, 칠? 응, 이렇게 해서 모두 십오 종. 십오 종인데 지금 제가 인디언 바손을 빠먹, 빼먹었지? <laughs> 아니, 인디언 바손은 인디언, 인디언 바손을 두 개를 갖고 왔는지 모르겠네요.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인디언 바손 대신 다른 품종이 들어갑니다. 다른 품종. 어, 이렇게 해서, 어, 쪼꼬의 마에다 이게 고급 품종, 음, 특가 세트 십오 종 칠만 원에 들어올 수 있는 품종은 이거예요. 요거는 포트채로 발송이 되고, 직접 키운 거 인디안 바손 이런 거는 그냥 원가 수준이고요. 이런 것도 다른 데 없고요. 레드 타이거 마리아, 와, 이쁘죠? 이렇게 큰 대품으로 키워놓으신 거, 레드 다이아몬드, 파라오, 어, 이것도 농작가 수준. 이것도 쪼꼬에서 키워진 건 아니고요. 데려온 건데 원가로 그냥 드리는 거고, 얘는 간츠 색깔 너무 이쁘게 들어왔죠. 얘는 이제 지니, 이거는 골든 글러브, 야 이름은 찾아볼게요. <laughs> 어, 머큐리, 그 다음에 레드 크라운 요거, 그 다음에 이거는 엔젤 크라운, 환엽 스텔라. 요게 이제 십오 종 세트 이렇게 됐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고급종으로 해서 오 종으로 해서 세 가지가 나와요. 근데 이건 일본으로 제가 데려온 거거든요. 쪼꼬만의 베스트 상품, 유리젤, 트로모로우 있어도 가져 계속 데려오고 싶은 게 이 두 개. 어, 그 다음에 카라카라, 빅토리아 역시. 그리고 두견화. 와, 멋있죠? 이렇게 다섯 종은 오만 원에 음, 오만 원에 품으실 수 있습니다. 일 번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. 아, 이렇게 언박싱이에요. 이 번과 삼 번도 있었어요. 그리고 또 대형 고급종 포함해서 삼만 원 단가로 이제 단품 삼만 원에 판매되는 거 있었는데 그것도 소개가 되거든요. 그거는 이제 네 개 하시면 삼만 원이면 십이만 원인데 십만 원 해드린 거고, 단품으로 삼만 원씩 소, 어, 그, 고를 수 있는 그런 거 또 같이 소개가 돼요. 어, 됐어요. 같이 소개가 됐습니다. 그래서 보셨을 거고, 이건 언박싱입니다. 쪼꼬의 마야다육표 언박싱. 이렇게 멋진 색감을 품은, 어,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졌고 가격은 더 착해졌고 너무 좋죠? 아직도 구매 안 하셨다면 창다육이 이제 또 다시 너무 없어요. 창다육 지금 구-, 저기 농장에서 재배가 안 되고 있어서 되게 귀해지고 있거든요. 여러분 구매하셔갖고 이렇게 다 달라요. 색감도 한번, 어, 창다육도 같이 키워보시면서 다육생활 해보세요. 쪼꼬의 마야다육표 어, 귀한 품종들 이번에 또 소식 전해드렸고 언박싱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